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섯째 날 12월 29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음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현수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나타낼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기적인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내어줄 수 있는 마음을 품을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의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 자신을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러한 법을 배워야 되는데, 무모하고 허무한 그런 일에다 희생할 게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는데 희생하는 것이 중요하리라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그 복음을 믿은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는데, 그 구원하셔서 끝까지 이루시고자 하신 하나의 모습은 그의 머리와 그의 손과 그의 마음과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시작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 새벽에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충분한 은혜와 능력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매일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우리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분명하게 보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이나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움직임까지 모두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의 이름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며 순간순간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늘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주님께 드리는 기도가 허지로 돌아가지 아니하며 온전하게 이루어짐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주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강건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살펴볼 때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채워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께서는 각 시대를 통하여 당신이 역사하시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위기가 올 때에 그분은 당신 자신을 나타내시어 사단의 계획의 수행을 막기 위하여 개입하셨습니다. 그분은 국가와 가정과 개인들이 위기에 봉착하도록 놔두시는 일이 종종 있었는데, 이는 그분의 간섭하심이 뚜렷하게 드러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중에서 그분의 율법을 유지하고 그분의 백성들을 옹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이 성행하고 있는 시대에 마지막 큰 위기가 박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는 일이 거의 세계적으로 파급되고 당신의 백성들이 그들의 동포들로부터 압제와 고통을 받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는 간섭하실 것입니다. 주께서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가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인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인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이 지금은 가난한 자들을 기만하고 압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과부와 아비 없는 아이들의 물건을 빼앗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양심을 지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사단과 같은 증오심을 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한 저들에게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오래지 않아 그들은 온 땅의 재판장 앞에 서서 하나님의 백성의 육체와 심령에 가한 고통에 대하여 답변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그들이 거짓 참소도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업을 이루기 위하여 택하신 자들을 조롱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옥에 가두고 쇠사슬로 묶어 먼 지방으로 추방할 수도 있고 사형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의 백성이 받는 모든 고통과 그들이 흘린 모든 눈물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에 대하여 갑절이나 보응하실 것입니다. 배도한 교회의 상징인 바벨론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의 책임을 맡은 자들에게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도와 아프리카와 중국과 여러 섬들과 소위 그리스도를 믿는 나라로 불리우는 땅에서 유린당하는 수백만의 사람들로부터 인류의 비통한 부르짖음이 하나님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르짖음이 응답받지 못한 채로 오래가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 때처럼 물에 바다로 이 땅을 도덕적 부패에서 깨끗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재주로는 도무지 끝낼 수 없는 불바다로 하실 것입니다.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그리스도께서는 다락방과 움막과 감옥과 교수대에서 당신의 백성을 불러 모을 것입니다. 산과 들, 토굴과 바다의 굴 속에서 당신의 자녀들을 불러 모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저희가 궁핍과 환난과 고통을 당했습니다. 수백만의 사람들이 사단의 기만적인 요구에 굴종하기를 거절함으로 누명을 쓰고 무덤에 내려갔습니다. 인간의 법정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인 중에서도 가장 나쁜 죄인이라는 선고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친히 심판하시는 날에 매우 가깝습니다. 그때에는 세상 법정에서 결정된 판결이 뒤집혀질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실 것이요 그들에게 각각 흰 두루마기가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의 구속하신 자라 할 것입니다. 그들이 어떠한 십자가를 지도록 부여받았든지 어떤 손해를 감수했든지 어떤 핍박, 심지어 현세의 생명을 잃어버리기까지 박해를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것에 대하여 충분한 갚음을 받을 것입니다. 저희는 그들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성경은 광범위한 문체와 논제를 가지고 있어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이끌며 각 사람의 심금을 울립니다. 성경의 페이지들에서는 가장 오랜 역사, 가장 진실한 생애를 산 사람들의 전기, 그리고 국가를 통치하고 가족을 다스리는 원칙, 곧 사람의 지혜로는 전혀 생각할 수 없는 탁월한 원칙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가장 심오한 철학, 가장 아름답고 숭고하고 감격적인 참으로 감상적인 시가 담겨 있습니다. 이것만 생각해도 성경의 내용들이 어떤 인간의 저서보다 탁월한 가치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숭고한 중심 사상과 관련하여 생각하면 성경은 더 넓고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성경을 대할 때 성경의 모든 주제들은 새로운 의미를 제시해 줍니다. 가장 단순하게 말하여진 진리 가운데 하늘처럼 높고 영원한 사물을 깨닫게 하는 진리가 포함되어 있지요. 성경 전체 가운데 논의된 중심 주제는 구속의 경륜이고요. 이 구속의 경륜은 사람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는 일입니다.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희망에 대한 첫 암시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고 기록된 마지막 영광스러운 약속에 이르기까지 성경의 각 권 각 면에서 우리는 인류를 향상시키는 훌륭한 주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3절에서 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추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이마에 기록된 자들 중에 포함될 것이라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루시퍼의 반역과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하나님은 그 두 사람을 멸망시킬 수도 있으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피조물들에 대한 다함없는 사랑의 표현으로서 당신께서 베푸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자비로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이와 같은 구원의 계획은 지구가 창조되기 전에 이미 존재했고요. 타락 직후에 에덴에서 인류에게 처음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이 계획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소제도를 통해서 더 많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 마침내 그 완전한 모습이 주어졌습니다.
구원의 계획의 중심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제공하신 위대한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십자가 전이나 후에나 구원은 항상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고 결코 행함으로 획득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는 우리가 받은 구절에 대한 표현일 뿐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훨씬 전에 살았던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기록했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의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이 구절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이해하는데 어떤 도움을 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 안에서 지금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삶을 포함하여 그분의 약속을 주장하며 오직 그분의 은혜에만 전적으로 의지한다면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추종자들은 그들의 주님처럼 각 시대에 있어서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였습니다. 구주께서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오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안은 곧 세상입니다. 그분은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부언하셨습니다. 에녹과 노아, 아브라함, 요셉, 모세는 바로 이와 같이 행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속성 이스라엘이 하도록 계획하신 것입니다. 인간 백성에게 빛을 비추는 대신에 그들로 그 빛을 감추어 두게 한 것은 사단의 조종을 받아 불신을 품게 된 그들 자신의 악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이교도의 불의한 습관을 따르게 하거나 마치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그들에게만 있는 것처럼 거대한 배타심을 가지고 스스로 이방인과 담을 쌓게 한 것도 같은 무고한 정신에 의해서였습니다. 성경의 두 가지 율법, 곧 변함없고 영원한 율법과 잠정적이요 임시적인 율법이 있다고 가르치는 것처럼 언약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은혜의 언약은 에덴에서 처음으로 사람으로 더불어 맺어졌고요. 타락 후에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충성을 조건으로 그들에게 영생을 약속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족장들은 구원의 소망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이와 같은 언약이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는 약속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되풀이 되었습니다. 이 약속은 그리스도를 가리켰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이해하고 죄의 용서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신뢰하였습니다. 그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은 하나님의 율법의 권위도 보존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충실한 종에 관한 그분의 증언은 아브라함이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비록 이 언약은 아담과 맺어지고 아브라함에게 되풀이 되었지만 그리스도의 죽으심까지는 비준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구속에 대한 첫 통고가 주어졌을 때부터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존재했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비준하신 때로부터 그것은 새 언약으로 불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이 언약의 기초였으며 그것은 단순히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만들고 그들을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할 수 있는 위치에 처하게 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성경의 옛 언약이라 불리는 다른 약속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체결되었고 그것은 희생 제물의 피로 그때에 비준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은 그리스도의 피로 비준되었고 그것을 준비시킨 피가 처음 언약의 피보다 후에 흘린 까닭에 그것은 둘째 혹은 새 언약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새 언약이 아브라함의 시대에도 유효하였던 것은 그것이 그때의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로 확정되었다는 사실로서 분명합니다. 약속과 맹세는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한 사실로 확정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만일 지금 우리 이마에 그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그분으로부터 돌아서지 않는다면 그 이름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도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고요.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든 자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될 것입니다. 영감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해 볼 사람들의 기쁨. 이 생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충성한다면 그들은 마침내 하나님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너희 이마에 있을 것이며 하늘의 축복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 외에 또 무엇이 있겠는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그를 하늘 아버지로 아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무엇이겠는가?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구원에 대해 생각할 때마다 자꾸 저의 부족함이 먼저 보여 용기를 잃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구원의 확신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모든 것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